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내일 한번 올라갔다 와야 된다.
아, 이름이, 친근감 있는 이름입니다.
예, 예. 네. 네.
삼신산.
그러니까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연락을 하긴 해야 되는데.
삼신산 극락교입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아, 연화로 이렇게 장엄을 한
어디를? 오늘?
삼신산 극락교.
어, 어.
아, 극락교가 실감 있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원을 그렸네요. 하늘은 수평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극락교를, 이주사를 모시고 삼신산 극락교를 한번 가보세요.
예, 넘어가야지.
아, 이거 죄송한데.
진짜 이게.
그 많이 착한 일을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극락교를 가려니까, 아, 많이 미안스럽고 그러네요. 착한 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소박하게 진짜.
야, 이게 진짜, 이거 규모는 소박한데, 건물 자체는 매우 장엄하고, 아, 근사한 것 같아요. 한국의 건축미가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아요. 아, 또 이 나무를 쓸 적에도 외부나 내부나 이렇게 다 조형미를 살렸네.
그러니까.
하나하나 조형미를 살렸어.
안에까지 해서 다.
아, 이게 우리나라 손재주가 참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걸, 이런 걸 보면서 알 수가 있어요. 나는 우리 이주사만 손재주가 좋은 줄 알았더니 옛날 선배들도 진짜 손재주가 좋네. 이거 극락교를 들어오니까 이렇게 극락세계는 이렇습니다. 이거 봐. 이렇게 화려합니다. 야, 여기도
글씨도 이게 해강 김규진 선생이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이 쓴 건데.
이쪽 지방도 대가 유명한 거예요. 이거 대가 이거 늘씬늘씬한 대가 이렇게 버티고 계시네. 이거 봐. 아, 이거 대 봐요. 전주처럼 늘씬늘씬한 대가. 아, 이게 법수에 딱딱 맞췄네. 금강문이 나오시는데, 야, 저 금강문에 또 삼지창 놓고 단창 놓고 이런 거 보면은 참 융합은 하기는 한 것 같아. 아, 금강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정중에 삼지창 놓고요. 좌우로 이렇게 단창을 배치했고.
쌍계사 금강문입니다. 아, 저 양반들 걸어서 여기까지 잽싸게 쫓아왔나? 어떻게 걸어서 여기까지 조금 아까 걸어오는 거 봤는데? 아,
아, 참, 진짜 인생에 두 번이나 읽었나.
여기 극락세계입니다. 아, 여기서 물이, 아, S자네. 합수가 아니고. S자, 어우, 물이 뭐, 예? 물이 내가 바라보고 좌수해갖고 우측으로 막 완전히 S자를 그렸네? 아, 이게 극락세계는 물도 직선이라는 게 없어. 이렇게 S코스, 얼마나 아름답게 S코스를 돌렸는지. 아, 이거 뭐. 아, 이건 내원교네. 아, 여기도 마찬가지네. 여기 삼지창에 태극에다 단창 모시고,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하는 게 이렇게 모시고, 여기는 이제 사천왕입니다. <laughs> 어쩌면 저렇게 눈이 실감나게 했어. 아, 또 매섭네. 여기 못 오겠네. 이거, 조금 이쁜 역할 안 한 사람들은 못 오겠네. 어라? 이 탑이 꼭 마곡사 탑하고 또, 이 탑 양식이 마곡사 상단부 그런 연출 방식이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난간석하고, 이런 조형미가, 이 단은 이게 중국식 단이네. 중국에서 많이 보는 단이네. 아, 저 나무는 뭐야, 이주사? 저 나무는 뭐야? 차나무야? 동백이야, 뭐야? 동백이야? 아, 걸어오셨는데 그렇게 빨리 오셨어요? 걸어오셨어요? 아우, 조금 아까 나오시는 거 봤는데 엄청 빨리 오셨네.
이 양식도 이게 고려시대 양식입니다. 이건 석등이. 이 난간석은 우리 왕릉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뭐 왕릉 태실에서 많이 보이는 난간석이고요. 연화는 당연히 이렇게 연화가 계시고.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되구만.
예, 그렇게 나이는 그런 것 같아요.
얼마 안 돼요.
예, 예.
몇 년 안 돼요.
근데 형식은 우리 게 아닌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
스리랑카에서도 가져와.
쌍계사입니다. 저희들이 새벽 대바람부터 이렇게 순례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국가대표가 상을 당했어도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런 분들 봤는데 우리 이주사가 그런 경우인 것 같아요. 상을 당했는데 당연히 쫓아가 봐야 되는데 오늘 이런 걸음도 국가와 민족을 위한 걸음이라 생각하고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이주사가 상을 당했는데도. 아우, 여기도 아, 이것도 그냥 예사롭지 않은데? 그지? 예, 예사롭지 않아. 근데 뭐 어째 방향을 이렇게 하고 계셨지?
국보라고요.
아, 그래요? 방향을 왜 이렇게 하고 계셨지?
그러니까 방향이 이상해.
아, 그러면은 요쪽에 뭐가 있었다는 얘긴데?
근데 이게 이분들이 얘기하기 그래요. 이거는 먼저 처음에 만들어진 영역은 여기예요. 이쪽 영역이고 이거는 후에 만들어진 영역이라 그래요.
아니, 여기 계실 수가 없다니까?
아, 그러니까 대웅전 여기 없었으니까.
대웅전이 여기 없었던지, 예.
대웅전 여기 없었던.
예, 대웅전이 없었던지, 이분이 여기를 바라보고, 여기에 뭔 시설이 있었어요. 아. 야, 이것도 전쟁통에 이게 또 상처를 입었네. 아, 전쟁통에 상처를 입었어.
아, 요 뒤에 저 건물에 뭐 있었을 텐데. 예. 난간석까지 옛날 거네. 난간석까지 옛날 건데.
한 번만 바로 올라갔다 내려. 9시 반에 한다면서.
어쨌든, 저희들이 뭐, 천은사, 화엄사, 쌍계사를 둘러보면서, 중부지방 문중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이렇게 석등을, 뭐, 지금 보시는 이런 석등, 이런 석등을 많이 배치했습니다. 이 부분이 좀 특이한 점인데, 이 부분은 대웅전이나 비석이나 둘 중에 하나가 뭐 다른 인연이 있어서 저렇게 모셔진 것 같습니다. 어떤 돌이 선대고 후대인지. 뭐라? 이건 또 특이하네? 이건 또 그렇게. 이 석탑은, 아, 다 석탑이 엄청나게 역사가 있는 석탑이네. 어째 석주가 계시는데 석주에다 누가 저렇게 올려놨지? 석주인데? 아, 이게 석등에 썼나? 이게 석등에 썼나?
확실히 되는가 봐요.
아, 석등에 썼네. 위에 보니까 석등이네. 나는 이게 무슨 화대나 수대인 줄 알았거든? 아, 여기를 보니까, 우리 조립부가 보이네. 아, 그러네. 석등일 수 있네. 석등이네. 조립부가 보이는 거 보니까. 아, 여기 조립부가 보이는 걸로 보아서, 석등이 맞습니다. 석등 중심부, 중앙부가 모두로 소실된 것 같습니다. 네, 보주는 계셨군요. 어? 아, 아기자기하게 매우 귀한 문화재거리를 많이 보유하고 계시네요.
여기 마애불이 계십니다. 마애불이 계십니다. 미소가 아름다운 마애불이 계셔요. 내가 볼 때는 청년 마애불이네. 19살? 19살 때 청년 마애불이네. 아하. 여기는 뭐, 금강계단에 계신가? 그러네? 안녕하세요. 아우, 여기는 금강계단에 계시네? 아우. 금강계단 후면에 또 마애불도 또 계시고. 엄청난 역사가 계시네요. 여기, 본래 자연석이네. 이야, 본래 자연석입니다, 이거. 이 조형이, 부처님은 뭐, 한국 부처님은 뭐, 이렇게, 이런 모습인데, 이렇게 인자하고 이렇게 모습인데, 다른 나라랑 좀 틀리는 뭐 이런 것은 다 우리가 익숙한 모습이고, 여기 보면은, 촛대가 계시고, 향대가 계시고, 촛대와 향대를 모시고 있는 이 부분이 중국에서 많이 계시고, 우리나라에는 장곡사에도 계시는데, 이렇게 조형을 했네. 단을. 예, 저희들이 쌍계사를 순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좀 전에 제가 숙소를 출발하기 전에 뉴스에서 20도랍니다. 매우 춥습니다.